히브리서는 그 제목처럼 히브리인들, 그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쓰여진 성경입니다. 여러분, 유대인으로서 그리스도를 믿는다. 지금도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굉장히 큰 위험과 또 핍박을 감수해야 되는 그런 일인데, 지금부터 2000년 전에 그 당시에 유대인으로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또 다른 유대인들로부터 핍박과 공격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의 정신적인 지주는 모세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모세를 가장 위대한 선지자로 받들고 있었고, 또 모세가 기록하고 전해준 율법이야말로 가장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모세의 가르침과 달라 보이는 예수님의 복음 그리고 사도들의 가르침은 유대인들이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어려운 마음의 장벽을 가지고 있는 거죠. 어릴 때부터 모세 율법이 최고라고 배워왔는데 그것과 다른 예수님의 말씀, 사도들의 전하는 복음을 들었을 때 얼마나 마음에 참 받아들이기 어려웠겠습니까? 또 유대인 사회에서 이 모세의 가르침에 도전을 한다. 그건 바로 이단으로 취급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대인 사회에서 모세보다 더 위대한 분이 있다. 이건 용납될 수 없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초대교회 이 유대인 성도들은 굉장히 많은 핍박과 또 공격을 받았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핍박이 계속되고 공격이 심하니까 한때 예수님을 믿는 신앙을 가졌다가 중도에 포기하거나 아니면 신앙의 침체에 빠지게 되는 이런 일들이 종종 일어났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뒤로 물러나서는 안 된다. 우리가 한번 믿었던 이 예수님에 대한 신앙, 이 신앙이 흔들리면 안 된다. 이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이 이 히브리서의 내용이고, 이 히브리서도 편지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는 어떤 그 특정한 디모데나 혹은 또 고린도 교회나 이런 특정한 그런 한 대상을 향한 편지는 아니지만, 유대인으로서 예수를 믿다가 지금 핍박 때문에 신앙을 잃어버리거나 아니면 침체에 빠져 있는 이런 사람들에게 권면을 하고 뒤로 물러나서는 안 된다. 그리고 예수님은 모세와 비교할 수 없는 누구보다도 뛰어난 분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히브리서 기자가 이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모세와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한 분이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장 위대하게 생각하는 모세, 그 모세보다 예수님은 얼마나 뛰어난 분이신가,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2절에 보면 예수님은 모세처럼 하나님께 신실한 분이다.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예수님도 하나님의 집을 위해서 신실하셨고 모세도 과거에 하나님의 온 집에서 신실했다. 이렇게 말해놓고는 그런데 비교를 합니다. 3절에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그 집을 지으신 분이다. 모세는 그 집을 지으신 분이 만든 집에서 봉사를 했지만 예수님은 그 집 자체를 지으신 분이다. 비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4절에 있는 것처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예수님은 지으신 분이다. 하나님이시다. 어디 감히 모세가 비교하냐, 그런 이야기죠. 그리고 5절에 보면 모세는 그 예수님이 만든, 하나님이 만든 집에서 일하는 종에 불과하다. 그러나 예수님은 바로 그 집의 아들이시다. 그렇게 말합니다. 5절에 보니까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했고 종이다. 그런데 6절에 보면 그리스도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와 같이 하셨다. 다 하나님의 집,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나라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모세도 신실하게 봉사했고 예수님도 신실하게 봉사했는데, 근데 비교가 안 된다. 왜? 모세는 종으로서 그 집에서 봉사했지만 예수님은 아들로서 신실하게 일하셨다. 여러분, 모세와 이 예수님의 비교를 아들과 종이라는 것으로 비교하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모세와 비교할 수 없는, 왜 이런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서두 이야기한 것처럼 모세에 대한 최고의 권위를 인정하고 있는 유대인 사회에서 모세보다 더 위대한 분이 있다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는 그 유대인들 신자들에게 예수님은 아들이시다. 모세는 종이다. 우리가 누구를 섬겨야 되겠냐? 그걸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것이고, 또한 모세는 그 집에서 일하는 종이지만 예수님은 바로 그 집을 만드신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우리가 누구를 믿어야 되겠고 누구를 섬겨야 되겠냐, 누구를 따라야 되겠냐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이 히브리서는 계속해서 구약의 율법과 또 예수님을 이렇게 비교라기보다도 같이 해석하면서 구약 율법을 가지고 예수님을 이제 설명하면서 예수님은 구약 성경의 그 어떤 대상, 나중에 뒤에 보면 대제사장과 비교가 나오고요. 또 앞에 있던 위대한 그 믿음의 사람들과 비교가 나오고 쭉 히브리서는 그런 비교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예수님이야말로 우리가 이전에 있던 그 유대인의 신앙을 벗어나서 반드시 붙들고 섬겨야 될 가장 존귀한 분이시다. 이것을 히브리서 전체를 통해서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3장 1절에서 뭐라고 그럽니까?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지금 신앙이 지금 침체되어 있고 또 신앙을 포기하려고 하는 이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는 우리와 함께 하늘의 부르심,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 아니냐. 그러면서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만 깊이 생각하라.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에 뛰어난 선생들이 많고 훌륭한 선지자들이 많지만 우리 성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제대로 바라보면 된다는 뜻입니다. 모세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바라봐야 되고, 그 뒤에 계속 여러분 나중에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의 그 아브라함부터 해서 이삭, 뭐 요셉, 믿음의 사람들 쭉 열거하고는 그러나 우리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렇게 나오거든요. 같은 맥락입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따라가면 됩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하고 어떤 유혹을 하고 어떤 권위를 가지고 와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권위를 뛰어넘을 수는 없는 겁니다. 오직 그러므로 예수님만 생각하고 예수님만 믿고 따라가면 됩니다. 예수님보다 더 뛰어난 권위를 가진 존재는 세상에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세상의 권위 앞에 신앙이 흔들리거나 시험에 드는 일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TV에서 이런저런 말을 하더라. 혹은 또 뭐 유튜브에서 누가 뭐 전문가가 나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더라. 뭐 성경이 어떻고, 뭐 기독교가 어떻고, 예수가 어떻고, 뭐 교회가 어떻고 막 말들을 해서 여러분 거기에 사람들이 좋은 영향보다 좋지 않은 영향을 받아서 믿음이 흔들리거나 또 침체되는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교회 잘 다니고 예수 잘 믿던 분들이요. 어디 가서 뭐 유튜브 한번 제대로 잘못 보고, 요즘 뭐 알고리즘이라 그래서 한번 하나 보면 계속 뜨지 않습니까? 기독교에 대해서 비판하고 반대하는 이런 내용들 한두 번 보고 나면 계속해서 그게 공급이 되니까 뭐 그래가지고 신앙이 그냥 침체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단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이단들이 와서, 이단들의 여러분 주장이 뭡니까? 이단들은요, 성부 하나님에 대한 이단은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에 대한 이단도 드뭅니다. 이단은 전부 성자 예수님에 대한 이단. 예수님보다 더 뛰어나다. 예수님은 부족하지만 우리 이 교회 교주는 예수님이 못한 걸 더 이룬다. 뭐 그래서 예수님의 그 권위를 깎아내려고 하는 것이 그게 이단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이단들과 좀 대화를 하거나 이단 책자를 보거나 이단 집회에 좀 한두 번 갔다 오거나 이러면 그냥 우리 믿음이 흔들리거나 또 침체해버리는 이런 경우가 또 종종 있고, 요즘 또 과학이 여러분 만능시대 아닙니까? 그래서 과학적으로 뭐가 어떻다더라 뭐 이렇게 이야기해버리면 또 그냥 우리 학생들이나 젊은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마음이 쉽게 흔들리고, 세상에 권위라는 것이 지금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현대인들이 믿고 의지할 만한 권위가 너무 많단 말이죠. 그러나 여러분, 2000년 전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이 유대인 크리스찬들이 구약의 율법과 모세의 권위 앞에 신앙이 흔들리거나 또 침체됐던 것처럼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신론, 진화론, 종교다원주의 혹은 또 이단들, 과학만능주의 이런 세상의 도전을 받으면서 믿음 생활에 어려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온 천지를 만드신 그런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래서 이 예수님과 비교할 수 있는 권위가 없다. 여러분, 창조주보다 더 높은 권위를 누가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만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만 바라보아야 됩니다. 창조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권위를 감히 누가 뛰어넘을 수 있겠습니까? 세상이 뭐라고 해도, 누가 무슨 이야기를 해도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그리스도이시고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참 구원의 길이 되신다고 하는 이 단순하고도 분명한 복음의 진리를 우리 성도는 꼭 붙들고 흔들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해도 아니, 예수님이 최고의 권위야. 우리가 이 히브리서 1장 1절 처음에 볼 때 뭐라 그랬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최후 통첩이라고 그랬죠. 최후 통첩. 예수님 이외에 계시가 없는 거죠. 그러니 누가 무슨 말을 하고 누가 무슨 권위를 가지고 흔들어 놓으려고 해도 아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위해서 보내신 최후의 통첩, 마지막 권위이시다. 이거 믿고 세상에 어떤 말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6절 말씀에 결론적으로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아들이신 분이 그렇게 하셨다. 그러므로 예수님보다 더 뛰어난 권위가 없다. 그러므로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예수님에 대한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흔들리지 말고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분의 소유된 존재로서 그분의 집이 된다. 그분의 집으로서 우리는 조금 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만 바라보는 사람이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점점 성경의 권위 그리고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시라고 하는 이것에, 이 복음에 대해서 끊임없이 흔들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 가운데서 오늘 히브리서 말씀을 우리가 굳게 붙들고 우리가 믿는 도리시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만 바라보라. 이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흔들리지 않게 오직 예수님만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그 믿음 생활 잘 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